입니다. 엊그저께 제가 1월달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린 것 같은데 벌써 1월 저희가 어떤 달은 저희가 5주가 한 달이고요. 어떤 달은 4주가 한 달이거든요. 그런데 이번 달에는 5주가 한 달입니다. 그런데 이번 주가 몇째 주냐? 네 번째 주입니다. 그럼 다음 주까지 저희가 이 리플렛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막 소개를 한 다음에 2월 달에는 또 다르게 이제 제품이 워낙 많기 때문에 다르게 이제 행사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날씨도 너무 춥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구정이 조금 있으면 다가오죠. 그래서 구정에 맞게끔 어떤 걸 소개시켜 드릴까 하다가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이렇게 딱 보시면 레인보우 쿠커라고 이 진열장 앞에 제가 섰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제가 타파를 하고 나서 한 1년쯤 있다가 이제 타파를 다 정리한 다음에 냉장고를 딱 열었을 때 냄새가 나지 않아야 됩니다. 냄새가 만약에 난다 그럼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타파 아닌 게 들어있다거나 아니면은 한쪽이 뚜껑을 여러분들이 잘 닫아야 되는데 한쪽이 살짝 들려 있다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냉장고를 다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레인보우 쿠커에 관심이 가시죠. 그리고 요즘은 전기레인지 있고 또 저희가 두유 만드는 가열 블렌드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리는 원쿡이 있거든요. 휴대용 전기레인지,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알칼리 이온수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구정 때 주부들이 어떤 분들은 우리가 이제 좀 슬픈 일이긴 하지만 이혼율이 가장 많을 때가 명절 전후라고 하잖아요. 명절 후. 그래서 당연히 가족끼리 모여서 사실 요즘 이제 많이 문화가 바뀌었죠. 남성분들도 아들들도 다 부침개도 하고 하는데 정말 이제 중요한 명절이고 화목한 명절인데 나중에 끝나고 나면 되게 머리 아픈 경우, 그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즘 전기레인지를 쓰시지만 정말 꼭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레인보우 쿠커하고 원쿡만 여러분들께 잠깐 해드릴 건데 레인보우 쿠커 같은 경우는 제가 타파하고 나서 한 1년쯤 있다가 출시를 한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정말 제가 항상 자부심을 갖고 팔거든요. 레인보우 쿠커라는 이유는 빨주노초 파남보 제가 7중이죠. 그리고 나중에는 저희가 과학이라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보기에는 똑같아 보이는데 뭐가 다를까? 저도 많은 생각을 했거든요. 처음에 딱 출시를 했는데 내가 보기엔 너무 평범해. 그래서 이게 뭐가 다를까 했는데 교육을 받고 내가 정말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너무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장 작은 게 저희가 1리터거든요. 저는 이걸 제가 땅콩 냄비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는 커피포트가 없습니다. 기억나는 게 어디 가서 이제 커피 어떤 분이 맛있는 커피라고 주세요. 근데 우리 집에 와서 보면은 그 맛이 안 나요. 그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저희 친시어머니께서 시골에서 김치도 주고 쌀도 주고 돼지고기도 주는데 거기서 저희가 이제 김치찌개를 하고 나서 집에 와서 보면 그 맛이 안 나요. 그러니까 물맛입니다. 아니면은 용기 탓. 그래서 제가 아 정말 뭐든지 다 이유가 있구나 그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여기 보시면 첫 번째로 색깔이 어때요? 은백색이 나죠. 은백색. 그래서 좋은 스테인리스로 저희가 순금하고 제가 18K하고 많이 비교를 해드리거든요.
고객님들이 딱 오셔서 뭐가 달라요 라고 하면 제가 우연이지만 제가 손가락에 순금을 끼고 있을 때는 이 차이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좋은 스테인리스 이렇게 은백색이 나고, 그리고 보시면은 저희가 열판이 전혀 없죠. 예, 전혀 없고 옆면, 밑면, 옆면이 통칠겹이기 때문에 끓였을 때 정말 열 전도도 빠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보온력이 정말 뛰어납니다. 그래서 나중에 김치찌개를 먹고 난 다음에 한참 지난 다음에 김치찌개가 식었을 거야 라고 했는데 만져보면 정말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파 다 정리하셨으면 정말 평생 쓰고 되물려도 되는, 우리가 좋은 재료를 사다가 타파에 보관해서, 근데 설마 저가의 냄비를 쓰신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끓이는 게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고민만 하고 계세요. 그죠? 제가 이거는 저희 집에 그냥 저는 커피포트 전용으로 써요. 아침에 딱 일어나면 여기다가 따뜻한 물을 데워서 출근하기 전에 한 두 잔 먹고, 그리고 커피도 마시고, 여기다 이제 양을 조금 하신 분들은 된장찌개도 하시고요. 많이 하세요. 그죠? 근데 저희 집에는 그냥 이거를 커피포트 전용으로 씁니다. 그래서 한동안 몇 시간 정도는 따끈하게 물을, 그죠? 그래서 보시면은 첫 번째가 말씀드린 대로 옆면, 밑면이 다 칠중이고요. 그 스텐 자체가 통칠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알루미늄, 다시 알루미늄, 합금, 순수 스테인레스에서 통칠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저희가 이제 아무나 만들 수 없는 과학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냄비를 쓰시게 되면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시간이 반밖에 안 걸립니다. 좋은 냄비일수록. 그죠? 그리고 두 번째가 정말 쉽습니다. 만약에 여기다가 내가, 그죠? 갈비찜을 한다 그러시면 명절 때 갈비찜 하실 거죠? 어떤 분이 저희도 1년에 두 번만 소갈비를 먹는다고 저희가 웃으면서 그러는데, 예전에는 밑면이 얇고 밑에만 열판이 있기 때문에 옆면에서는 막 끓어요. 근데 가운데는 익지가 않습니다. 한참 있다 익는데 저희는 뒤집지 않아도 통칠겹이기 때문에 갈비가 정말 빠른 시간에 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 뒤적뒤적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말씀드린 대로 시간이 반밖에 안 걸리고요. 그리고 한꺼번에 다 넣고 합니다. 제가 된장찌개하고 카레를 많이 설명을 해드리는데, 된장찌개 할 때 어떻게 하세요? 저도 그랬죠. 예전에 몇 번 열어볼까요? 예, 감자 넣고 양파 넣고 열어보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뭐 넣고 뭐 넣고 열어보고, 마지막에 또, 예, 뭐 넣고 뭐 넣고 파 넣고 두부 넣고 열어보고, 한 최소한 5, 6번은 열어보는데, 저희는 여기 멸치서부터 국물 내는 다시마나 멸치서부터 맨 마지막에 넣는 파까지 다 한꺼번에 넣고 뚜껑을 닫아 놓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타파도 마찬가지지만 공기가 접하면 음식이 상해요. 그래서 원래는 안 열어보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한꺼번에 다 넣으라고 제가 항상 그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두 번째는 요리가 정말 쉽고요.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재료가 가지고 있는 영양소들이 있잖아요. 비타민도 들어있고 미네랄도 들어있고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데 그 영양소가 다 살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청국장 같은 경우도 원래 정말 저희가 좋은 성분이 많은데 열어서 우리가 끓이게 되면 이거는 청국장의 좋은 성분을 다 빼앗기는 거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요리를 할 때 그냥 기억하실 것도 없어요. 한꺼번에 다 넣고 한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언제 됐는지, 그죠? 수막현상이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죠. 음식이 다 되면 뚜껑이 지금 이렇게 쇠소리가 나는데 수분이 생기면서 용기하고 뚜껑 사이를 막을 형성하면서 완전히 진공 상태로 외부 공기가 나가지 않고 들어오지 않게, 그러니까 공기가 닿지 않기 때문에 음식이 훨씬 더 맛있어요. 그리고 빨리 되고 쉽고, 그죠? 그래서 그때 열어보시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사이즈는 웍도 있고요, 1리터도 있고 5리터, 이렇게 똑같은 5리터인데 납작한 5리터, 또 깊은 5리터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달에 이렇게 35% 하고 여러분들에게 10% 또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이 한 개만 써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은 말씀 안 드려도 2개, 3개, 4개까지 이렇게 전 제품이 다 필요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묶음이라는 걸 사실은 안 합니다. 왜냐하면 두 분이 사시는 경우도 있고 네 분이 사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이즈가 필요한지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원쿡, 그죠? 저희가 전기레인지가 있긴 하지만 또 휴대용, 예, 그죠? 휴대할 수도 있고요. 저희 고객님은 그냥 저희 전기레인지 쓰시는데 아들만 셋이거든요. 그래서 그 옆에 딱 놓고 이렇게 보조로 쓰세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집에서 샤브샤브 하실 때 그냥 거실에 갖다 놓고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서 서두에서 말씀드렸죠. 구정 때 가스레인지 쓰시게 되면 정말 나중에 머리가 아파서 일산화탄소 때문에, 그죠? 치매의 원인이기도 하지만 좀 아쉽지만 전기레인지 쓰셔야 되고요. 이 원쿡이 하나 더 있으면 중앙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앉아서 하시면 되고, 이거는 인덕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시면 이것도 지금 68만 원인데 48만 9,600원에 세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정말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제가 봐도 너무 예쁘게. 그래서 상판 자체가 독일산이고요. 최고 좋은 세라믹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스크래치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덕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저희가 항상 저희가 점심 때 여기서 지금 밥도 하고요. 여기다 찌개도 끓이고 오늘 점심 때 김치찌개 해서 먹었거든요. 그래서 구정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구매하시게 되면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실 거거든요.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주부들의 건강이 최고죠. 우리 가족 건강을 책임지는 사람이 주부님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겠고요. 이왕에 사시는 거 10번 생각하고 제가 사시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저렴한 거 사실 때는 깊이 생각을 안 하세요. 저도 그렇고. 근데 좋은 거 사실 때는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정말 오래 쓸 수 있는지 최고의 좋은 상품인지 여러분들이 많이 꼼꼼히 따져 보시고 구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죠? 제가 이걸 지금 꽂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까 하다가 오늘 제가 레인보우 쿠커 지금 한번 좀 보여드리느라고 제가 이 앞에서 여러분들께 잠깐 인사를 드렸습니다. 구정되기 전에, 예, 그죠? 한번 사면 평생 쓰는 레인보우 쿠커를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프라이팬도 있고 다양하게 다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맞게끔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마시고요. 연락 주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